아이고야.
종료합니다.
잠깐만. 이준?
둘 다 괜찮네.
하나만 고르라면?
다 낫네. 이게 좀 더 자연스럽다.
이게 여기가 나?
아니다, 쟤는 낫네.
<laughs> 어, 오빠 여기 선물. <laughs> 선물. 어? 이거 좋아? 자, 이거 줄게, 그럼.
콧물 찔찔이에요.
몇 시인데 30분 찍은 거야?
20분인가? 기억이 안 나네.
나. 응? 까꾸! <laughs> 까꾸!
다녀오겠습니다.
네, 빠빠. 이제 빠빠. 이제 뽀뽀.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하, 돌아 돌아 돌아방스. 돌아방스 돌아방스. 아.
아니야, 이거 두 개 패키지가 좀 다르더라.
오! 어, 뭐야. 감사해요, 언니.
내가 아까 준나 이거 까먹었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오잉? 안녕!
안녕하십니까?
잘 갔다 왔어?
해줘야지.
아. <laughs>
이거 이수인아.
이준이 주유소 맡기고 왔어요.
주유소 맡기고 왔어.
이준이 없어. 어, 야.
온라인 샵에 있는 것 같던데.
어, 맞아.
똑같나요?
이제 빠빠이. 빠빠이.
이리 바이바이.
아! <laughs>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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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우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치당 맛있겠다. 그러니까 뭐 한 번은
뭐니 뭐 집 살림 다 박살낼라 하나 왜 그래? 누구니 우리 집 박살내는 사람? 엄마가 다 꺼내고 앉았어 지금. 잘 가요.
아빠 안녕해. 이모 안녕.
빠빠이 이모 안녕.
안녕. 이모 안녕 해봐.
이모 안녕. <laughs> 조심히 가야 돼. 응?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아, 뽁뽁이 소리 난 거 완전 옛날 거래 오빠.
근데 이게 왜 걸음마 신발이야?
<laughs> 웃어. 가봐, 일로 와봐.
적응 중. 가자.
<laughs> 아이 잘해. <laughs> 이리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아이 잘해. 그랬어요.
잘 잤어? 이준 생일 축하해. 이준 생일 축하해.
기분이 안 좋아요? 응? 엄마.
가자.
네, 이제 빠빠 해줘. 엄마 빠빠이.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
어?
오.
빠빠이 해줘.
안녕 해줘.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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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이빠이. 어? 사진도 못 찍까?
오늘 두커 겨우 찍었는데 우는 사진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에 오늘 결석한 친구들하고 이준이는 다시 찍기로 했어요.
이준이 맞냐? <laughs> 아이, 부끄러워. <laughs>
불고기?
응.
불고기 왜?
이준이 불고기 해주게.
이거 먹고 있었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준아. 아빠 줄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빠 저 초도 한 개 1 주고 하죠.
응?
1.
응? 응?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이네.
아싸. 아리야.
아, 아리 바뀌었다 이거.
이거 뭐더라?
진이야.
진이다.
기가 진이야.
시리야.
기가 진이.
Good morning, 진이.
아, 이준이다. 이준아, TV 꺼줘. 바로 하자. 자, 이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박수.
후하고
후해.
후.
후. 후. 할아버지하고 같이 할까?
할아버지 같이?
우리 하자. 하나, 둘, 셋. 됐다.
박수.
박수. 이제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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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왜 하고 싶다 지금. 왜 하고 싶어.
바이바이.
<laughs> 가볼게요. 주무세요.